당당하게 이야기해라 봐라. 우리는 가식적인 거 없이 정확하게.
이 정도까지만 가자.
좀 부담스럽긴 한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내보고 오래 해라. 내가 갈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브랜드 캠핑고래 한지는 이제 7년 차가 되어가고 있네요. 김영철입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박수 치던데.
대표님, 이곳 사무실에서는 보통 어떤 업무를 보시나요?
보통 신제품이 우리가 320개 정도의 제조사가 있어요. 실제로 브랜드 업체가 100여 개가 좀 넘고 중소 브랜드까지 하면은 우리가 거래처가 이제 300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하루에도 뭐 십수가지의 신제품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꼭 알아야 되는 거나 우리가 뭐 유튜브를 좀 촬영을 하거나 알려드려야 되는 거나 그다음에 신제품 준비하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매일 이제 결제하거나 그다음에 제품 실제로 보고 그다음에 이제 장단점 같은 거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거 좀 파악해서 미리 이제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팀원들한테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매주 또 유튜브 촬영을 하고 뭐 지난주에도 제가 구미도 중국도 하루 단일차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혹시 캠핑고래는 무슨 뜻이에요?
우리 로고를 보면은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러니까 어디든 갈 수 있다. 아무 곳이나 내가 가는 곳이 캠핑장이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면 대표님이 추천해주시는 캠핑용품 top 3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텐트, 테이블, 체어. 여러분이 그 텐트, 테이블, 체어가 제일 기본인데 제일 그 중요한 건 여러분 텐트가 꼭 있어야 되지만 빛 밝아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밝아야 돼요. 그 다음에 바닥 따뜻해야 되고 굉장히 푹신하고 좋아야 됩니다. 내 집 바닥보다 더 좋아야 돼. 그런 개념으로 장비를 준비하시면 장비 준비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캠핑 고래 오시면은 초보자들, 비기너들이 쓸 수 있는 가이드 페이퍼를 하나 드려요. 그거 보고 선택하시면 좋고 전국 캠핑고래 매장 어딜 가셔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캠핑고래가 다른 캠핑용품 판매점과의 차별점이 있다면 어떨까요?
차별점 있죠. 우리가 이제 고객들하고 접점을 만드는 노력을 제가 단언컨대 우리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전국 단위 프랜차이즈 매장 규모로서도 우리가 압도적으로, 그리고 300여 개가 넘는 제조사를 소통하고 있는 유통 프랜차이즈는 우리밖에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리는 그 자체 ERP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점들이 본사로 발주를 넣을 때 ERP를 통해서 발주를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돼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 가맹비를 안 받아요. 특이하죠. 그리고 올해도 전년도 대비해서 대부분 유통 프랜차이즈들이 매출이 20, 30%씩 줄었다고 하는데 우리는 조금 성장했어요. 영업이익률은 사실 좀 더 떨어졌습니다. 근데 회사가 마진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길게 봤을 때는 지점들과 좀 상생하는 그런 개념으로 좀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전국 어디라도 가맹비를 안 받는 제조사가 없을 거예요. 우리가 그런 강점이 있다. 다른 유통 프랜차이즈와는 출발선이 개념 자체가 다르다.
지금 무슨 업무 보고 계세요?
지금 타업체 상품들하고 비슷한 류의 상품들 찾아서 체크해가지고 금액대 보고 있는 거예요.
금액대를 왜 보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파는 가격대하고 경쟁 상대 제품 대비 금액대가 한 어느 정도 나오는지 비슷한 류의 상품이 있는지 찾아보는 거죠.
그러면 캠핑고래가 다른 캠핑용품 업체들보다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인가요?
그건 사실 옛날에는 그렇게 떠들고 다녔는데 무조건 저렴하다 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인 거를 찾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예전에는 택갈이라고 하잖아요. 무조건 저렴한 제품을 중국에서 찾아가지고 진짜 택갈이만 해서 가지고 오는 게 더 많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AS가 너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을 지금은 중국에서 있더라도 좀 더 우리가 디테일함을 바꿔서 제품을 가지고 온다든지, 아니면은 고생하더라도 국내에서 직접 생산해가지고 소비자한테 제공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대신에 국내에서 생산했지만 비슷한 류의 제품보다는 좀 저렴하다든지, 아니면은 공격적인 기능이나 정말 좋은 꼭 필요한 기능을 넣어서 금액대적으로 소비자들이 봤을 때 합리적으로 느끼게 하는, 사실 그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갈수록 더 시장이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소비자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대리어 하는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좋은 돈으로 적당한 금액을 지불할 의사가 있어 라고 소비자들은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우리가 와디즈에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 런칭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23일 날 오픈하는 건데, 지금 보면 누적 신청이 이미 470평이 됐는데 감사하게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우리가 하는 칼 초반 반응이 나쁘진 않네. 500명 정도 설정됐으니까 최종 목표는 한 3,000명인데 이번 주부터 이제 인플루언서들한테도 우리가 칼을 실제로 써보셔라 20분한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실제로 써보면 서포트 후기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좀 더 흐름 그런 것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와디즈는 판매 대행 업체고 거기 캠핑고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뭐 판매하는 플랫폼이라 봐야죠. 신제품들이 나오는 펀딩을 전문으로 하는 플랫폼인데, 요즘에 이제 광고 효과나 특정한 제품들을 소비자한테 좀 빠르게 알릴 수 있는 이런 플랫폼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좀 홍보 플러스 도움을 좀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좀 쓰고 있죠. 뭐 해달라고 그래서
대표님 매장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렇게 합시다. 자, 우리가 이제 매장이 전국에서 제일 큽니다. 그러니까 실평수로 400평 되는 매장은 여기밖에 없어요. 500평이다, 뭐 300 몇십 평이다 이러는데 대부분 마당 끼우고 뭐 어디 끼우고 어디 끼우고 이러거든. 우리는 뭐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실평수가 370평입니다. 그래서 장작혁명 이건 뭐 무지하게 나왔죠. 우리 쇼츠도 막 조회수가 5만 원, 6만 원 막 이런 것 같은데 장난 아닙니다. 금액을 가서 보시면 엄청 싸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건 뭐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타. 내가 장담한다. 야, 나를 찍어야지. 아, 나 참거. 예. 자, 갑시다. 여기가 쿠디 존입니다. 쿠디 에어텐트 뭐 전국 단위로는 제일 유명하고 전 제품이 쳐져 있는 매장은 아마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전국에 한두 개 있으려나? 텐트들 많이 보셨나? 이쁘죠? 이렇게 실내 이제 안에서 이렇게 그냥 캠핑을 할 수 있게 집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이렇게 있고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좀 소비자들 이렇게 오면 누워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좋다. 요런 거가 다 있죠. 밑에 이제 카페트도 좀 깔려 있어서.
텐트 소개 좀 몇 개 해주실 수 있나요?
요거 이제 베스토나라는 텐트입니다. 저는 그 아마 국내에서 내년에 아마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갈 거라고 생각해요. 이 텐트가 일본 와디즈에서 1시간이 채 안 돼서 3억을 팔았습니다. 400동 넘게 지금 나갔고, 쿠디는 한국 브랜드입니다. 일본에서 이미 이제 그 쿠디 유저들이 모임을 따로 하는 어마어마하게 핫하게 지금 일본에서 브랜드가 뜨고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제일 많이 눈에 띄는 게 이 베스토나입니다. 저는 이 베스토나가 사실 좀 문제가 있다고 봤어요. 처음 나왔을 때는. 왜냐하면 텐트는 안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70%는 밖에서 생활하거든. 근데 밖에 이렇게 가림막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흔히 쉘터라고 합니다. 그때는 그게 안 돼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 요 앞쪽에 이렇게 전면 진짜 실제로 요 정도 우리 요 단까지 나온 이 정도 공간을 가진 쉘터가 탈부착형으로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사계절 내내 써도 손색이 없는 거죠. 근데 텐트가 이뻐. 우리 베스토나는 상당히 아마 이 자체가 지금 전실이 이렇게 지금 타프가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하고 또 연동이 되는 쉘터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인기를 끌 거라고 보고 있어요. 텐트가 대부분 비슷합니다. 생각보다 더 비슷합니다. 근데 특별한 텐트가 잘 없어요. 특이한 텐트라기보다는 특별한 텐트가 필요하거든요. 용도에 다 갖추면서도 금액대적으로도 스펙으로도 특별한 텐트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베스토나를 선택하시면 후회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는 내년에 이게 시장을 진짜 선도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베스토나에. 캠핑이 쉽고도 어렵다. 어렵지만 또 쉽다. 그래서 우리 같은 비전문가보다는 유튜브 이런 거 너무 믿지 마시고 매장에서 직접 운영을 하시는 상품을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설명하는 거 좀 듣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궁금한 거?
대표님 혹시 캠핑용품을 판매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실까요?
먹고 살라고 했어요. 뭐 계기가 있어요. 그냥 뭐 다들 뭐 내가 좋아해가지고 시작해 좋아했지. 당연히 좋아하긴 했는데 뭐 좀 더 먹고 살라고 돈 좀 더 벌어보려고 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캠핑용품을 판매하시다가 가맹사업까지 하시게 된 이유는 있으실까요?
캠핑용품 판매하다 가맹사업을 한다기보다는 캠핑용품을 하고 있는데 가맹사업을 하겠다고 사람들이 왔어요. 그래갖고 시작하게 된 거고, 우리가 처음에 뿔뿔이 흩어져 있던 매장들이 열 몇 개가 이제 해가지고 이제 연합처럼 시작을 하게 됐고, 지금 이제 그 중에서도 폐업을 또 많이 하게 됐고, 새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디 손님 오셨네?
아까 듣기로 음식점도 운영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음식점 운영하시나요?
닭 요리 전문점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면 오늘 저녁에 뭐 방문하면 좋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닭 볶음탕, 그 다음에 굽네 치킨에서 쓰는 오븐기가 있어요. 호텔, 우리나라 실대 호텔 이런 데 다 전부 들어가는 오븐기, 유명한 오븐기가 있어요. 오븐기 비싸, 천몇백만 원에 오븐기를 써서 하는 굽네 치킨 같은 닭 있죠. 오븐에 구운 닭 같은 거, 그런 거 해가지고 닭 요리 전문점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왜 하시게 되셨어요?
먹고 살라고 하는 거지 뭐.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야, 먹고 살라고 하지. 뭐 장난으로 하겠어? 뭐 질문 같은 질문 해야지. 왜 하기는 뭐 먹고 살라고 하지. 당연히 먹고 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혹시 캠핑고래 연매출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 올해 기준으로 매장 매출 기준으로 하면은 매출 많이 떨어졌어요. 이건 좀 참 힘든 이야기인데 아마 한 230억 정도지 않을까 싶어요. 한참 때는 우리가 전체 매출로 하면은 600억 막 이렇게 넘어가고 막 있습니다. 700억 막 이럴 정도도 있었어요. 그때는 매장이 전국 단위로 해서 한 70개 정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뭐 절반으로 뚝 떨어져서 40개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잠시 어려운 시국이죠.
대표님 혹시 대표님이 알려주는 캠핑용품 고르는 꿀팁이 있다면?
캠핑고래 가시면 됩니다. 캠핑고래 가시면 돼요. 꿀팁이 어디 있어요? 이게 진짜 최고의 꿀팁입니다. 캠핑고래 가시면 됩니다. 얘 확실해.
네, 그럼 대표님 캠핑할 때 이것만은 꼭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제품은?
제품은 뭐 돈 주고 사면 되고, 캠핑 가실 때 가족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여자친구가 있던가. 만약에 혼자 솔캠을 간다 그러면 진짜 좋은 장비가 필요하고요. 좋은 장비는 왜 필요하냐? 진짜 값어치를 합니다. 좋은 장비를 쓰는 이유는 남들 보라고 하는 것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족, 여자친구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죠.
그러면 캠핑고래에서 제일 최고가 제품은 어떤 거예요?
역시 텐트죠. 텐트가 제일 비싸고 파밀리아나 베스토나 이런 것들이 이제 200만 원 정도 가까이 하니까 텐트가 가장 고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즘 다이소에도 캠핑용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혹시 다이소 제품도 써보셨나요?
네, 다이소 거 좋아요. 금액대 대비해서 엄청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나는 한 번씩 그릇이나 이런 것들은 보면은 우리가 갖고 오는 원가보다 더 싼 것들도 많아. 그래서 다이소 제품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모품들 있잖아요. 소모품들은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소 건 진짜 좋은 게 많아요. 내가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나도 유튜브 보고 실제로 다이소 가서 이게 있는 건가 하면서 찾아볼 때도 있어요. 근데 다이소가 전국 매장이 다 있지가 않더라고. 좋은 것들은 빨리빨리 좀 쇼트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소모품이나 나한테 맞는 것들은 좋은 것들을 그렇게 찾아 쓰시면 돼요. 좋은 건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니까 있는 그대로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럼 캠핑고래보다 다이소?
1,000원, 3,000원, 5,000원이잖아. 거기 텐트도 없고 바보야. 테이블도 없고 체어도 없는데 가스버너도 없잖아. 그리고 등도 없고. 그러니까 용도에 맞게 사야 된다는 거지. 캠핑고래보다 다이소라는 거는 아, 나 답답하네.